네, 네, 우리.
이렇게 쓰면 되겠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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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쪽으로 쓰시고, 이쪽으로.
네, 네.
박, 박 의원 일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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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되셨으면 시간 시작하겠습니다.
네, 준비됐습니다.
네. 네, 오늘 국무총리 인청특위 법사위 위원님들 같이 오셨습니다. 제가 먼저 말씀드리고 한 분 한 분 말씀하시겠습니다. 이번 김민석 국무총리 인청특위는 오는 화요일, 수요일 양일에 걸쳐 진행됩니다. 며칠 안 남았습니다. 지금 아울러 민주당 측과 증인 협상을 하고 있습니다만 저희가 제시한 십 대 결격 사유를 포함해서 짧은 시간에 많은 내용을 검증하기 위해서는 어느 때보다 신속하고 확실한 자료 제공이 필요합니다. 어제 공식적으로 저희가 자료 제-, 제공을 특위 의결로 요청했습니다만 굳이 저희가 이 자리에 온 것은 그 전에 저희가 청문회 관련해 요청해 받은 자료가 거의 없거나 부실하기 때문입니다. 오늘 특히 이곳 출입국 외국인 정책본부에 온 것은 김민석 후보자의 외국 유학 기간과 후보자 과거 정치활동 시기가 겹치고 그에 대한 후보자의 언급이 있는 만큼 후보자의 출입국 기록을 요구했지만 아직까지 답변이 없는 상태이기 때문입니다. 성실히 빠른 시간 내에 제출해 주시길 바랍니다. 정상적인 인사청문회가 진행되기 위해서는 하루라도 빨리 자료가 제출되어야 하고 그 자료를 분석 검증하고 이를 청문 절차에 활용해야 할 것입니다. 이번 주말이 사실상 마지노선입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후보자와 민주당의 협조가 필요합니다. 후보자와 청문회와 관련된 인물들이 개인정보 동의를 신속히 받아주시고 요청한 자료를 조속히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총리 인사청문회를 내실 있게 하기 위해 저희 국민의힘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